잘 치시네.
오!
오! 아!
아,
안 돼. 오!
상대방 좀 맛이 가요.
아, 막 가게 하는 공.
저는 무조건 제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어디 계시죠?
아, 제약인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오늘 한 수 배우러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 당구장은 지금 테이블이 몇 개가 있나요?
아, 열한 개요.
아, 열한 개가 있어요?
네.
테이블은 어떤 종류죠?
가브리엘 라파.
아, 여기 음료수 좀 맛있어요, 되게.
어, 아메리카노가 좀 맛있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원두를 좀 좋은 걸 쓰다 보니까
아, 다른 당구장 가면은 조금 쓰고 맛이 없는데 여기는 되게 맛있어요.
어, 엄청 맛있어. 되게 달아. 내 스타일, 달달한 거. <laughs> 사장님 핸디가 지금 이십사 점이요.
이십사 점이요. 네.
일 위 사부님 모시기 전에 저희만의 <laughs> 테스트가 있습니다.
네, 한번 해보죠.
네, 한번 이제 <laughs> 제 큐가 여기서 왔다는 소문이 사장님께서 얘기했던
휴브리스 대표님 와가지고 뺏어간 거예요. 네, 안 준다 그랬는데
뺏겼구나. 어, 상당히 조금 다른, 같은 거네?
오래 쓰면 이렇게 돼요.
아, 진짜요? 제가 열심히 안 쳤다는 건가요?
네, 지금 이건 새, 거, 새 거라서 그런 거고.
<laughs> 열심히 치면 이렇게 된다.
<laughs> 네.
반성해야겠네요. <laughs> 네.
음, 옆돌리기가 치고 쉬울 것 같은데요?
네.
다른 초이스 안 할 것 같은데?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그냥. <laughs> 아, 아니, 아니다.
어, 이것도 비슷하다.
간다, 간다.
아, 이건 아니, 안, 안 돼요. <laughs> 네.
아, 근접하다.
아,
첫 번째 실패. 첫 번째, 흰 공으로 빨간 공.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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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두께감이 완벽하신.
나이스.
오, 샷.
<laughs> 나이스.
오, 샷.
<laughs>
네, 하나 성공했습니다.
네. 밀어치기인데 혹시 아세요? 빨간 콩 밀어서 노란 콩 맞추기.
안 가르쳐줘도 돼. <laughs>
<laughs> 그리고 들어가기 쉽지가 않아서.
그래도 맞았어요.
오, 샷.
네. Good shot.
Two bounding 치는 거죠?
네.
Two bounding. 이게 어려운데. <laughs>
아, 이거 어렵네.
잘 치시네.
오,
잘 치시네.
오, 오.
몇 점이시라고요?
사장님 말씀 십육 점이요.
아, 아, 그럼 아니, 그럼 아니지. <laughs> 야, 이게 어렵네.
어려워요?
처, 처음 배팅 하다 보니까 어렵네.
오, 느낌이 좋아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늘 사부님으로 모십니다.
자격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네.
벽 쪽에 보면은 약간 문구, 시 문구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럼 혹시 사장님께서 이제 골라서 붙이신 건지?
그, 그, 그렇다고 보면 되겠죠?
이제
그렇게 살면 편해요, 살기가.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되게 편해요.
근데 약간 그렇게 살고 싶지만 쉽지 않죠. <laughs>
당구 뭐야, 치는 스타일이 좀 그렇게 많이 쳐요. 제가 좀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어, 좀 더 힘 배합.
음, 힘배합.
그거, 예, 그걸 좀 중요, 중요시하게 여기는데, 힘 조절로 여러 가지 형태를 많이 만들어서 친 것 같아요. 어, 어떤 초이스를 하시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마도 앞 돌려서 이렇게 칠 것 같아요.
앞돌리기 쳐도 키스가,
아, 그러네? 아, <laughs> 아, 이거 꼭 배우겠네요. 오늘 꼭 배워야겠어.
아, 그냥 가볍게 던져놓는 스타일로 해가지고 리버스.
아,
리버스 형태로.
예.
와.
와우. 아.
이거는 그러면 치는 뭔가 딱 방법이란 게
아, 그냥 무심하게 던져놓으면 돼요. 회전 주고.
무심하게.
예, 그냥 삼분의 이 두께만 해가지고 그냥 툭 하고 던, 던져 놓으면 돼요.
네. 그럼 회전은 어느 정도?
마이너스 삼 팁 주고 삼분의 이 정도 두께로 열 시, 열한
네.
그러면
시 정도 그냥 무심하게 올려놓으면은 저는 항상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럼 무심하게 툭.
예.
아!
아.
아!
아.
안 돼.
삼분의 이 마이너스 열한 시 상당.
그렇지.
오.
됐어.
아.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그냥 <clears throat> 끌어치기도 아니고 밀어치기도 아니고 그 다음에 큐를 집어넣지도 말고 그냥 무심하게 툭 그냥 던져, 던져놓는 <laughs> 저는 항상 그 생각으로 항상 공을 치거든요.
두께는 네.
아,
타격이 가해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변화가 심해, 심해져서 그냥 살짝 던져놓는 스타일로 항상 쳐요.
그쵸. 음, 음.
되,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이런 것들 되돌아오기 치는 거죠.
아, 막 되돌아오기 같은 경우는 전 진짜 초이스 잘 안 해요.
말 그대로 두께만 맞춰가지고 하다 보면 던져놓는 스타일로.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오!
저는 굉장히 이런 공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쵸?
나도 치고 싶어.
근데 많이 초이스를 안 해요. 저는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쳐요.
아,
그냥.
오.
오,
일단 사부님께서 내주, 내주신 문제들이 어, 되게 그냥 언뜻 보면은 어려워 보이는데 되게 쉽게 칠 수 있는 공들인 것 같아요.
툭 치는 거죠? 네.
옆단 회전만 주고 두께 설정해서 내가 떨어뜨리고 싶은 포인트에만 딱 떨어뜨리면은 아마 문제없이 들어갈 거예요.
네. 아, 그쯤. 이것도 무심하게 툭인가?
툭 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올려놓으면 될 것
툭.
아, 올려놓는다.
같아요. 무심하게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무심하게 올려놓는다.
됐다.
오! Good shot!
됐다.
오! Good shot! <laughs> 언니 게임 칠 때 이런 공 치면은 아마 상대방 좀 맛이 가요.
내 기준에서. 아, 막 가게 하는 공.
무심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렵어요.
한 번, 한 번 더. 느낌 좋아.
근데 나갔어요. 어떡해요? <laughs>
<laughs> 회전 부족. 됐다.
오.
오.
이제 이거 나오면 딱 칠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무조건 질 거예요. <laughs>
당구를 칠 때 뭔가 하려고 그러면 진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툭 하고 던-, 던져놓는 식으로 당구를 많이 치는데, 두 개 배운 것도 그냥 무심하게 던져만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공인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거 배워갑니다. 역시 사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당구장 사장님 한 수 부탁해요.
<laughs>
당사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잠깐만.
<laughs> 왜 그래? 감사합니다.
다 먹었어요.